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3절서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들 하셨습니까? 예. 자, 오늘 예수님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하신 그 좁은 문과 그 문을 통과해서 걸어가야 하는 좁은 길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마태복음 7장 12절 산상설교의 핵심 골든 룰이라고 하는 너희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다른 사람들을 대접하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곧바로 그 뒤를 이어서 오늘 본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택하여 가지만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해서 찾는 이가 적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해를 하시기에 좁은 문은 고행의 길이고 수고로운 길이며 육적인 고난의 길을 가는 것이고 넓은 길은 육신의 즐거움을 찾아가는 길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이 많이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 정도의 빈약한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우화적인 비유의 말씀이 아닙니다. 지난 시간에 살폈듯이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는 것을 예수님은 율법이요 선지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누가 이루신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먼저 대접해 주신 것이죠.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에 대해서 원수짓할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대접해 주셨습니다. 모든 선지자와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께서 다 이루신 것이죠. It is finished. 우리는 단지 그분이 나를 위해 행하신 일들을 믿고 그분의 손에 붙들려 가는 겁니다. 여전히 나의 모습은 부족한데 나의 손은 예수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믿고 받아들여서 내가 예수께 받은 사랑과 용서와 은혜를 내 삶, 하나님께서 나를 놓으신 그 시 공간에서 나를 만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비추어 내어서 내가 비추어내는 나를 통해 나오는 예수 닮음이라는 삶을 통해 또 다른 누군가가 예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께 받은 대접으로 다른 사람을 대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좁은 문, 좁은 길의 비유는 바로 이 말씀이 이제 뒤이어 나오는 것이죠. 좁은 길은 우리들의 의지로 선택하고 우리가 노력해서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그렇게 우리의 의지나 노력으로 선택을 해서 갈 수 있는 길이라면 평생 고행이나 수도에만 전념한 사람들은 전부 이 좁은 문, 좁은 길을 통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런 것은 오히려 우리 기독교인들보다 힌두이즘이나 요가나 불교를 지향하는 사람들이 더 잘하는 것이겠죠. 요가 극기, 고행 묵상을 통해서 영원한 불행에서 자신을 구원할 수 있다라고 믿으면서 수행에 정진하는 이들이 좁은 문을 통해서 좁은 길을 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좁은 길, 좁은 문은 어떤 길을 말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이 처음 창조되었을 때에 인간 안에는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신 호흡이 있었죠. 그래서 존재에서 살아있는 존재, 생명이 됩니다. 네페시에서 네페시의 하이, 예, 살아있는 존재가 되죠. 그분의 영이 그분에 관한 지식으로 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주어진 자유의지가 그 인간 안에 있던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토대로 인간의 자유의지가 발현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를 범하자 그 인간 안에 사탄이 세상의 지식들로 뿌려놓습니다. 예수님의 비유에도 나오잖아요. 밤새 악한 세력이 와서 밭에 다른 것들을 뿌리고 가지 않습니까? 세상에 관한 것들로, 세상의 지식으로 채워 넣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자유의지가 그 자신을 채우고 있는 그 세상의 지식을 토대로 발현되게 되죠. 내가 세상에서 배우고 경험한 것들, 또 세상이 성공이다라고 규정하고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나의 지식이 되어서 내 안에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나의 자유의지가 발현되고 결정하고 그렇게 됐단 말이에요. 내 안에서 주인이 되어 계시던 하나님의 영이 떠났기에 나라는 자아가 그 자리를 대신한 겁니다. 자신의 영광이라면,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는 일이라면 그 어떤 일도 감수해내며 사는 거예요. 심지어는 목숨까지도 내어놓기도 합니다. 이런 자신의 불굴의 의지와 노력에 대단함이라는 가치를 부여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이것을 인본주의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종교적인 열심을 좋은 믿음이라고 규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놓는 것을 축복을 받는 선행 조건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질의 축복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그럼 물질이 축복입니까? 맡겨주신 거죠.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주신 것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없이 없는 나에게 조금 더 많이 주신 것들이 다 있어요. 누구에게나. 어떤 능력들, 어떤 분들에게는 물질일 수도 있고 또 탤런트들 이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은혜로 맡겨주신 것들, 은혜로 맡겨주신 것입니다. 주가 원하시는 곳에 사용하라고 맡겨주신 것들, 그것을 뭐라고 하는 거예요? 은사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을 은사, 은혜로 맡겨주신 선물들. 그런데 그것을 자신이 낸 열심에 대한 대가인 복으로 받아서 누리고 잘 살아보고자 하는 일들을 성경은 뭐라고 하는 거예요? 위선자들, 삯꾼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은 이미 자기 것을 이 땅에서 받은 거예요. 자, 이런 사람들은 스스로 신앙생활을 잘한다라고 여길지 모르겠지만 자기 부인, self-denial, 자기 죽음을 유익하게 여기는 성경이 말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자기의 욕망을 채우고 자신의 영광을 채우기 위한 종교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면에서 자신의 이 땅에서의 욕망 채우기와 세상의 성공을 이루기 위해 열심 있는 종교생활을 한 사람들, 그들이 종교적인 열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좀 대접도 해주고 하는 봉사와 구제와 섬김의 일들, 또 심지어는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했던 일들, 그런 일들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모두 넓은 길들을 통해 멸망의 문으로 가고 있는 사람들인 겁니다. 자기 영광과 자기 유익을 위한 길. 그렇게 자기 영광, 자기 영역을 위해 모든 수고와 고생을 자기 의지로 극복해가며 열심으로 행보해가는 그 모든 길을 예수께서는 다 넓은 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길로 가는 사람들이 많은 겁니다, 여러분. 그럼 좁은 문은, 좁은 길은 어떤 것이고 어떤 사람들이 가는 길일까요? 자신의 우월함, 자신의 영광, 자기 연민, 자기 능력, 자기 칭찬, 이 모든 것들을 버리고 자신을 낮추고 그리스도의 긍휼과 은혜만을 붙들고 살아가는 길입니다. 이게 좁은 길이에요. 왜 좁은 길인 줄 아십니까? 눈으로 보이는 것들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눈으로 보이는 걸 잃어버려요.
그런데 이 길은 또 아무에게나 허용되는 길이 아닙니다. 우리 의지로 선택을 해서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가 않아요. 자, 요한복음 10장 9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문이다. 누구든지 나를 통해 들어오는 사람은 구원을 얻고 들어오고 나가면서 꼴을 얻을 것이다. 아멘. 보세요. 누가 문이라고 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열심이나 종교적인 행위들이 문이 아니라 누가 문이라고 하셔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나는 너무도 염치가 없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붙잡혀 있는 사람들, 그것을 죄인 중 괴수 같은 자신을 향한 은혜로 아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문을 통해서 좁은 길을 지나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좁은 길, 자신이 이 좁은 길, 생명의 길임을 분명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좁은 길로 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모르고서 이 길을 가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흉내는 낼 수 있어도, 그래서 종교적인 열심의 모양은 있을 수 있어도 절대로 이 좁은 길을 갈 수는 없는 겁니다. 이 길을 누가 보여주신다고 하십니까? 사도행전 2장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아멘. 자, 보세요. 주께서 어떤 특정한 사람들에게 이 길을 보여주십니다. 우리에 앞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 14만 4천 명의 모습으로 흰옷을 입고 있던 요한계시록에 보였던 그 성도들이 이 길을 걸어간 거예요. 무엇을 바라보고? 생명의 길. 세상 사람들은 볼 수 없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오늘 앞에 있는 자신의 유익, 즐거움을 따라갔겠죠. 이 길은 주의 은혜로 이 생명의 길로 이끌림을 받는 사람들, 하나님의 일방적인 편애를 받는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설교로 여러분들에게 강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편애를 받은 사람들, 그 은혜를 알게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이 가야 할 곳이 있는 겁니다. 매일 자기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이 은혜로 주어진 하루하루를 감사함으로 살아갑니다. 오늘 주어진 이 모든 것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선물임을 알아요. 그것이 내가 내 육체적으로 원하던 원하지 않던.
내가 원하는 것으로 채워지지 않아도 주어진 이 하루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gift, present, 선물, 가장 선하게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고 믿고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그와 동시에 자기 자신 안에 있는 참으로 이기적이고 사악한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며 기도하며 살아가요. 그런 자기 자신을 신뢰할 수 없어. 하나님, 이런 저를 신뢰할 수 없으니, 그래서 내가 내 삶을 주인 되어 살아갈 수 없으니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시기 원합니다. 이 붙든 내 손을 놓지 말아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살아가요. 아닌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자신이 낸 열심으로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평가한다니까요. 왜 이렇게 믿음이 없어? 뭐 이런 소리 저도 수도 없이 들어봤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그러면 믿음이 뭐 수십 갑자 큰 건가요? 자기가 내고 있는 열심이 다른 사람에게 없다고 해서 그런 다른 이들의 믿음을 과소평가하고 그들을 비판하는 것이죠. 이게 뭐예요? 우리가 지금 살펴본 거에 의하면 눈에 뭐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들보 있는 사람들이죠. 들보. 그들에게 아무리 존경스러워 보이는 종교 행위와 열심과 헌신과 봉사가 나온다 해도 그들로부터 나오는 것은 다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스러운 뭐예요? 위선인 겁니다. 위선. You hypocrite. 위선. 여러분들의 매일의 삶 속에서 자신 안에 있는 마귀적인 속성과 지극히 자기 자신을 생각하는 그 죄성으로 인해서 가슴 아파하면서 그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로 매일매일 살아가고 계신다면 여전히 자신의 모습이 많이 부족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많이 부끄러워도 그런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편애에 의해서 선택되어 좁은 길을 통해 영원한 구원의 문으로 향하고 있는 신앙의 길을 잘 걷고 계신 것이 맞는 것입니다. 가끔 교인들을 보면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자신의 기도 제목이고 또 자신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과 교회를 아프게 할까 봐 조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분들이 좁은 길을 잘 가고 계신 겁니다. 크리스천들은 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부끄러워해요. 섬기고 섬겨도 이 티끌 같은 것으로 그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갚을 수 있겠냐고. 주께서 제게 하신 일에 비하면 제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면목 없어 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모습이 부족하고 원수짓하는 모습처럼 보여질지라도 그런 분들 신앙의 길을 잘 가고 계신 겁니다.
자, 우리 예수께서는 우리 성도를 세상의 빛이다라고 하셨습니다. You are the light of the world. 그리고 이 빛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둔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자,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아멘. 자, 그죠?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이 말 아래, 등불 밑을 말이라고 하는데 그 말 아래나 평상 아래 두려 함이 아니지 않습니까? 등경 위에 두려고 한단 말입니다. 비추기 위해서. 그리고 이런 말씀이 이어지죠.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굉장히 이중부정으로 되어 있어서 좀 어렵게 들리지만 앞에 보시면 드러내기 위해 숨겨지고 나타내기 위해 감추어진다. 이런 말씀입니다. 드러내기 위해 숨기워지고 나타내기 위해 감추어진다. 이 세상에서 성도, 크리스천, 저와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기 위해 우리는 감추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 슬프게 들리긴 하죠, 여러분. 응? 이 땅을 지나가는 크리스천들의 삶은, 좁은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의 삶은 내 영광, 내 이름, 내 영광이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철저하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는 부인되고 감추어지고 내가 죽는 삶을 통해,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의 존귀함, 그 가치, 하나님의 영화로우심과 그분의 은혜가 드러나는 삶인 겁니다, 여러분. 내가 죽고 부인됨을 통해 바로 거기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이 빛처럼 뿜어져 나오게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그들이 자기 자신도 모르게 삶으로 반사해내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하늘의 언어, 그분의 생명 주심이 나를 놓으신 곳에서 다른 누군가를 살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거룩한 잉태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잘 아는 말로 전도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전도는 내가 무슨 말을 잘해서 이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닮음이라는 발광체가 예수를 비춰내는 걸 통해서 생명이 전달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대로 저를 통해서 전해주는 사람인 것이지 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란 말입니다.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잘 점검해 보십시오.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녔어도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모르고 짜증과 불만으로 화난 모습으로 하루하루 살고 있다면 여러분 정말 잘 자기 자신을 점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사탄이 계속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게 한다니까요. 응? 정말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그런 것 때문에. 하나님, 이 은혜를 회복하게 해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셔야 되는 겁니다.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하는 대상은 하나님의 손에 발견된 사람들, 또 발견되기로 예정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분 안에서 자녀로 택함 받은 이들은 이 복음을 듣고 세상에 대해 죽고 예수 안에서 살아나 믿음을 가지게 될 것이고, 어떤 이들은 잠시 잃어버렸던 믿음을 복음을 통해서 회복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다시금 돌아오게 되고 세상을 향했던 자신의 욕망과 욕심을 버려가게 될 것입니다. 저는 그런 분들을 복음으로 일깨우는 겁니다. 그러나 넓은 길, 세상의 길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은 듣지 못할 겁니다. 이게 뭐냐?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냐? 속으로 비웃을 것입니다. 그들은 복음의 귀를 닫고 세상의 기회를 찾아갈 것이고, 오늘 자신에게 어떤 유익과 즐거움이 오게 될 것이를 계산하면서 그 계산대로 세상을 살아갈 겁니다. 그들에게 교회와 복음을 전달하는 전달자는 그저 인생에서 잠시 스치는 인연에 불과할 것입니다. 교회가 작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 발견되기로 되어 있던 사람들은 말씀을 들으면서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달하고 있는, 생명을 전달하고 있는 교회와 목회자를 영원한 집과 영원한 동역자로 여기며 귀하게 간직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안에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이 역사를 먼저 지나간 크리스찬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그렇게 기도하며 지나갔습니다. 하나님, 나의 눈을 감겨서 이 허망한 것, 이 허탄한 것들을 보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거기에 더해 하나님 이 귀를 감겨서 세상의 소리를 듣지 않게 해주세요. 나의 마음이 세상으로 가지 않게 해주세요. 절규하듯 기도하며 이 허영의 땅을 지나서 하나님 나라에 이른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눈, 귀, 세상에 대해서는 소경되고 주의 나라와 영광에 대해 밝히 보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감추어지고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나라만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많이 속상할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좋은 진주를 캐는 사람들이라면 여러분들은 그 모든 진주 중 가장 귀한 진주인 예수 그리스도를 갖고 계신 분들임을 잊지 마십시오. 내가 드러내려 할 때마다 성령을 의지해 내 안에 욕망과 내가 챙기려는 칭찬, 야망들이 죽고 성령께서 채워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내 삶이 채워지게 해주세요. 여러분 기도하면서 이 삶을 신앙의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그 길이 좁은 길이며 영광의 길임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소망하기는 식어졌던 여러분들의 신앙이 다시 한번 뜨거워지기를 바라고 주어지는 하루하루는 하루하루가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으로부터 최고의 선물임을, 받을 수 없는 나에게 주어지는 하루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영광과 나의 잘됨과 칭찬을 쫓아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넓은 길이었음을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사람들이 가는 넓은 길이었음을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성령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주의 은혜에 대해 감사하는 눈물이 말라버렸습니다. 이 세상이 성공이라고 규명한 그 가치들을, 인기를 바쁘게 쫓아가는 나 주 예수의 은혜를 잊고 살았습니다. 제 안에 있는 세상에 대한 지식들, 제 마음을 비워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으로 채워주십시오. 한 주간 내 앞에 내 눈에 어떤 것이 보여도 하나님, 우리들의 눈을 감겨 그런 허망한 것들로 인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또 한 주간 동안 이제 기말고사를 치르게 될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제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이들의 삶에 적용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하나님, 주님의 나라를 향해서 식어졌던 마음 마음들이 뜨겁게 회복되게 해주십시오. 주어지는 하루하루들이 얼마나 귀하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선물이며 나에게 허락하신 가족과 이 교회 모든 것이 얼마나 귀한 선물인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모든 것들이 은사임을 맡겨주셨으니 주가 원하시는 곳에 사용하며 살아가도록 도우시고, 나의 삶을 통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반사해내고, 그래서 나를 통해 누군가 생명을 얻게 되는 사람들, 거룩한 잉태, 이것이 나의 삶을 통해 나타나게 도우시옵소서. 이제 청년들 한 주간 동안 기말고사를 치를 터인데 하나님, 한 학기 동안 공부한 모든 것들이 잘 기억나게 하나님 도우시고 겸손히 기도하면서 또 시험을 잘 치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졸업하는 학생들의 또 다음 인생의 저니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크리스찬으로 성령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붙잡고 걸어가는 그런 삶이 되게 도우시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